그리스도인의 정신 할 때, 아, 그리스도인의 정신이 뭘까? 정신이 뭔가를 알면 일이 많이 수월하잖아요. 우리의 정신이 뭐냐? 그럴 때 우리는 박애정신 그런 걸 이제 많이 좋아해요. 기독교는 박애정신, 근데 굉장히 위험한 사고입니다. 박애정신, 그건 기독교 정신이 아니고 우리 사회가 지향하는 정신이 이제 소위 박애정신 그런 거지. 예수께서 이런 정신 그런 말을 하진 않았지만은 예수님께 의해서 부름받았던 사도들이 증언한 것이 그 정확해요. 그러니까 기독교 정신이 뭐냐? 그걸 조금 더 신앙의 입장에서 조금 더 색깔 있게 하려면 복음적 정신, 복음적 정서, 나는 그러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제목을 쓸 때 복음적 정신, 그게 아마 좋지 않을까. 근데 그걸 뭐 영어로 하면 이렇게 Mind of Christian 그래야 되거든요. 미국 영어는 참 좋아요. 크리스천 그러면 되니까 굉장히 포괄적인데 우리는 교인, 신자, 성도, 뭐 교후, 뭐 그런 그런 그 용어가 너무 많아서 뭘 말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도 순수하게 우리는 복음적이다 할 때가 가장 그저 우리 마음이 좀 가깝지 않는가 해서 오늘은 복음적 정신. 자, 그러면 뭐 어, 이거 다 빼고 이렇게 말하면 결론부터 복음적 정신은 뭐냐면 군인 정신이야. 뭐 어디 그랬습니까? 예수님 군인입니까? 뭐 바울이 군인입니까? 아니죠. 아닙니다. 군인 아닙니다. 그런데 그 내용, 사역의 내용을 보면 군인 정신 확실합니다. 바울이 그, 어, 자기 디모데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군사로 같이 함께 부름받지 않았느냐. 군사라. 그리고 교회마다 참 좋은 신자가 많았어요. 옛날 좋은 신자들. 그 좋은 신자를 볼 때는 꼭 함께 군사된 자라 그랬어요. 군사라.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군인 정신 없으면 예수 못 믿습니다. 교회 못 섬깁니다. 군인 정신. 그래서 군인 정신이라는 말 어렵습니다. 그것이 뭐 호국 정신이요, 애국 정신이요, 순국 정신이요, 군인 그런 정신인데 그런 식으로 말하면 복잡하니까 아주 쉽게 내가 말을 따듬었어요. 군인 정신은 바울 사도가 이 디모데후서 지금 이 장 삼, 사 절 할 참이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무슨 말을 했냐면 군인은 모집이 되어서 우리가 들어왔으니까 모집한 그 사람의 명령, 그 사람의 권위, 그 사람의 지위를 받으면서 우리는 사는 자들이야. 그리고는 그것이 참 고생스러운데도 그게 멋있어. 그런 식으로 말하거든요. 그래서 거기 세 가지 하려고 그래요. 군인은 그 존재 의미가 뭐냐면 군사는 위하여 있는 사람. 우리는 부르신, 불러준 그 모집한 그 주군의, 주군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야.
<laughs> 위하여. 두 번째는 뭐냐면, 근데 너무 힘들어. 고난이, 고생이 이만저만 아니야. 그러니까 잘해야 돼. 위하여 살아야 되고, 잘하여 일해야 되고, 마지막에 뭐냐면 다하여. 다하여. 아무것도 사생활이 없어요. 다하여는 생명 목숨까지 다하여는 그것이 군인입니다. 군인 안 죽으려면 군대 못 가죠. 안 죽으려면 군대 못 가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참 좋아요. 위하여, 잘하여, 다하여. 군정이 세 가지. 그렇게 말하면 이제 호국정신, 애국정신, 순국정신, 뭐 그런 정신이 많은데, 복음적인 정신은 위하여. 거기 보면 우리는 상부가 있다. 상위를 위하여. 그래서 바울은 위의 것이라는 말을 참 즐겨 쓰거든요. 저 위에, 위의 것을. 그 모든 권세는 위를 향해 있다. 위로부터 왔다. 그 권세는 위로부터 위로 향해 간다. 그래서 위라는 말을 참 많이 쓰는데, 이 상하의 개념이라는 게 너무 쉽고 좋은 겁니다. 세상에나 상하의 구도라는 좋은 거거든. 아버지가 뭐 주면 예 받고 하라면 하고 가라면 갈 때가 좋은 시대거든. 그런데 이게 상부가 잘못되었을 때는 상부는 사람 잡는 겁니다. 사람 죽이는 겁니다. 위아래라는 것이. 근데 교회도 어떻게 보면 위아래라는 구도가 나쁜 구도도 아닌데, 위가 좋을 때는 그것이 바람직하고 재밌는 구도지요. 위가. 그러니까 부부가 살 때도 남편이 하나님과 챙기는 그 시대는 좋은 시대거든. 그 좋은 시대라. 위아래가 분명하니까. 그러니까 위아래가 없어지면서 균형이 깨질 때부터 갈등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정서가 위아래라는 거 이거 참 중요한데, 위하여 이것은 좋은 것이다. 주를 위하여. 위주. 그 다음 위를 위하여 위상. 그 다음에 하늘과 하늘을 위하여 위천. 뭐 그런 말 하려면 뭐 하루씩 많겠지. 뭐 하도 우리가 위하여 할 줄 모르니까 교인들은 뭐 위하여가 없어요. 목사는 더구나 위할 데가 없어요. 자기밖에 없으니까. 목사는 뭘 위하여? 자기를 위한, 목회 자기를 위한 거지요. 목회 사람은 누가 더 봅니까? 좀 뭐 팡팡 소리지만은 목회 잘하면 교인 더 봅니까? 교회는 집만 지고 일만 많습니다. 한 백 명 모일 때 교인들은 참 편했는데 교인 많아지니까 쭉 떨어 갖다 바쳐야 되고 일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대우 못 받고 누가 커질수록 목사는 굉장한 혜택을, 그 모든 부가가치를 목사가 다 소유하는 거거든요. 근데 위하여라는 말은 교인들한테는 통하지만은 목사한테는 위하여라는 말 별로 안 통해요. 주를 위하여 하는 거지 않거든. 뭐 그런 목사도 있지요. 오늘 위하여, 하도 위하여 안 하니까 술, 술 먹는 사람이 술자석에서 위하여 위하여 그럴 때마다 가슴이 칠렁하더라고. 지금 위하여 하는 거 아닌데 저기는. 저기는 위하여가 없는데 사실은. 교회가 위하여를 해야 되는데 위하여 존재하는 거예요. 그리고 잘해야 돼. 도대체 잘하는 거. 위하여가 없으면 그는 불쌍한 사람 아니에요. 세상에 뭐 위할 게 없는 사람은 불쌍하고 비참한 사람이야. 무슨 뭘로 삽니까? 위하여 할 게 없이 뭐 살 게 없는 거지. 살 가치도 없는 거지. 살 재미도 없는 것이지. 누구를 위하여 살 때가 제일 행복할 때거든. 그래서 행복할 때. 우리 아버지 살아 계실 때 모두 그렇잖아요. 아버지한테 모처럼 가가지고 아버지한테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어머니한테 이야기도 해드리고. 그 아버지 어머니를 위해 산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우리 한국 정서가 그게 특별히 다른 거거든요. 아이들이 가고 올림픽 같은데 무슨 금, 금메달을 따네. 올림픽 금메달이 얼마나 어려운 건 세계 제일인데. 따가지고 하, 이, 이, 이 영광을 누구한테 알고 싶으냐 그러니까 그 대충 선수들이 어머니라는 아이들이 많더라고. 어머니 얼마나. 그리고 어떤 한 소녀는 나는 외, 외할머니한테 갖다 영광을 바치겠다 그러길래 외할머니가 너무 저를 사랑해 주셨다. 누구를 위하고 산다는 것은 너무 이제 좋은 건데 오늘 교인들이 좀 누구를 위하여 사는데 이걸 이 모범을 보여야 되거든. 이 모범을 목사들이 보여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것이 좀 아쉽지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 살면 온 교인이 다 그렇게 살죠. 근데 교인들 보고 나를 목사를 위하여 살라는 것처럼 보이잖아. 교회 그, 그런 것을 이 시대가 안고 있는 참 비참한 불행이기 때문에 신앙 내 정신이 위하여. 두 번째가 잘하여. 잘하여야 되거든. 잘 못하면 말짱한 일이에요. 잘한다는 말이 참 그 일이 할 말이 참 많더라고요. 뭘 잘해야 되면 어려우니까. 어려우니까. 거기에 제일 바울이 강조한 게 뭐냐 하면 우리는 함께 군사된 전우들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군사됐으니까 살아도 같이 살고 먹어도 같이 먹고 죽어도 같이 죽는 거거든. 그게 함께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그 성도들에게나 디모데에게 우리 함께라고 말할 때 같이 죽을 작정을 같이 하고 하는 말이 함께라는 말이에요. 누구 빠진 사람이 없고 다, 다 같이. 아, 근데 그렇잖아요. 육이오 때 우리는 뭐 전쟁에 안 나갔지만은 우리 형들이 가고 뭐 선생님들 갔다 일 들으면 제일 많이 죽는 건 소대장이에요. 확실히 죽어요.
그건 확실히 죽어요. 소대원은 남아있고 소대장은 죽어요. 거의. 근데 지금 목사가 이 우리 군대 진영에 이 영안에는 목사 소대장입니다. 어떤 사람 목사령관 줄 아는데 그건 엄청난 엄청난 그 오버하는 거지. 우리 대장 예수. <laughs> 예수님이 대장이지. 그 소대장이 같이 안 죽으려고 그러면 그 전쟁은 망합니다. 같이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께서도 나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다 죽노라 그랬잖아요. 죽노라 그랬잖아요. 그게 함께 하는 거거든. 생사를 함께 할 수 있는, 어렵지요, 어렵지요. 함께 하는 게 어려, 어려운 겁니다. 고락을 함께 한다. 뭐 어느 정도 가능하지만 생사를 같이 한다. 그는 군인 정신이 아니면 생사를 같이 하는 때가 없습니다. 아, 직장에 가서 그러면 직장 동무끼리도 뭐 생사를 같이 합니까? 안 합니다. 그거는. 고락은 같이 해요. 같이 뭐 고생 좀 하고, 같이 뭐 먹고 놀고, 고락은 해도 생사는 같이 안 하는데 군인 정신 하나는 생사를 같이 해야 됩니다. 군인 정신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우리는 군인 정신으로 함께 모집되어 왔으니까 끝까지 함께 한다는 그 고생스러운, 아주 아주 고생스러워요. 그러니까 함께 한다는 것도 참 잘해야 되고, 함께를 잘해야 되고, 함께라는 것은 참 어렵지만 잘해야 되고, 뭐예요? 근데 군율이라는 게 아주 엄하지 않습니까? 법이 참 엄한 군율을 지키려고 그것도, 그것도 잘해야 돼. 잘하지 못하면 못 견뎌, 못 견뎌, 못 견뎌. 또 거기에서는 모든 제도가 내 개인을 위해서 개인 중심으로는 안 돌아가는 세상이에요. 그 사회니까. 그것도 어렵고 참 어려워. 그리고 잘 견뎌야 돼. 오래 견뎌야 돼. 뭐 명령이 떨어질 때까지는 계속 하라는 걸 해야 되고 견뎌내야 되니까 그 견딘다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너무너무 어려운 거거든. 그리고 자기 분야를 지킬 때는 목숨 대고 자기 방어를 또 같이 함께 이 공동, 공동체를 방어할 때 그 지킨다는 것도 참 어려운 거 아닙니까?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최후를 어떻게 마칠 것인가? 그것도 아주 어렵죠. 장렬하게 최후를 마쳐야 될 때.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어려운 것 뿐이에요. 근데 어려운 것인데 그것이 우리 하지 않으면 안 될 일이기 때문에 그 좋은 것이지. 멋이죠. 그게 보람인데. 자, 그래 우리는 위하여 하는 말은 비교적 이해가 쉽고 또 하려면 위하여 하면 되고, 그러나 잘하여 이건 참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노력, 노력, 그러니까 뭐 함께하는 것도 노력이고, 뭐 군율을 지키는 것도 노력이고, 뭐 근데 근데 이해가 잘 안 되고 참 견디기 어려울 때 잘 견디는 것도 어려운 일이고, 다 어려운 것입니다. 훈련도 얼마나 어렵습니까? 군대 훈련이 얼마나 어려운데 그 모든 어려운 걸 하면 되도록 해놓은 것이 군대예요. 해서 안 될 건 없어요. 힘 좀 들지만은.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도 사실 하면 되는데 어려워도 하면 되는 걸로 되어 있다 했어요. 두 번째, 잘하기. 잘하여. 그리고 이제 결정적인 게 뭐냐면 세 번째 가면 이게 다 하여. 다 해야 돼. 다 해야 돼. 그래서 우리 이 복음서에 보면 베드로가 첫 출발할 때 배와 그물을 다 버려요. 세상 관계를 다 끊어요. 그리고 따라가. 다 버리고 가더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도 또 다 버려 그랬어요. 전토나 뭐 형제나 뭐 자매나 부모나 처자나 뭐 다 버린다 그랬어요. 군인은 다 하는 것이에요. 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랬거든. 다 하는 거거든. 군대 가서 뭐, 뭐 깨부리면 맞아 죽습니다. 그건 군인 아닙니다. 군대 가서 제일 맵상 보이는 사람이 누구냐면 약점은 깨부리는 거, 요령 부리는 건 군대 그렇잖아요. 대직이 맞잖아요. 어디나 마찬가지죠. 예수 믿는 것도 사실 깨부리려면 깨부릴 게 너무 많습니다. 요령도 빠져나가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예수께서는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으니까 다 한다는 마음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자기 가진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이제 그게 참 좀 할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다 하지 뭐. 그러나 더 어려운 건 뭡니까? 자기의 권한과 자기의 자유와 그런 걸 다 한다는 것은, 아, 그건 자유를 다 바치는 건 참 어렵지 않습니까? 자유. 자유가 없습니다. 자유를 군대 가면 개인의 자유라는 것이 어떤 한계가 있지만은 자유를 다 하는 거. 자유를 다 바치는 거. 자유를 시간을 다 바치는 거. 그뿐입니까? 자기 사람 사사로운 자기 취향도 취미도 있고 뭐 그런 그 자기 욕심도 있고 자기 의사도 있지만 그런 것도 다 버립니다. 다 한다는 말이 참 너무너무 그 제일 막 결정적으로 뭡니까? 다 맡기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걸, 내가 소, 소원하는 말을, 내가 소망 가운데 뭘 바라는 걸 다 장래를 맡기는 거예요. 아, 그건 얼마나 그게 다 하는 거거든. 그렇게 어렵죠, 어려워. 그래서 군정신이라는 게. 그런데 맡겨놓고 나면 쉬울 수도 있어요. 다 맡겼으니까. <laughs> 다 맡겨놓고 나면 쉬울 수가 있어요. 아깝게 생각하면 아깝지만은 그 쉬울 때는 쉬울 수도 있어요. 믿을 때는 쉬워져요.
쉬워져, 참. 애들 키워보면 애들 뭐 세뱃돈 받아가지고 막 지주머니 꽂혀놓고 막 뭐 안고 잤다가 비에 숨겼다가 뭐 세상에 감췄다가 가고 갈 때는 뭐, 뭐 딱 묻어놨다가 그저도 해도 그 가지고 있어봐야. 근데 그걸 다 계산해가지고 딱 몇 개 놔버리면 그게 자유롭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간단한 그 맡기는 이치도 우리는 잘 못하잖아요. 내가 다 가졌으니까. 다 한다는 말이 이제 그런 좋은 면에서 살 수 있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목숨을 다해요. 그거는 참 어렵죠. 근데 그, 그것도 생각하면 굉장히 쉬워요. 왜? 이왕 죽는데 세상에 모든 건 불확실해도 한 가지는 확실하면 죽는 건 확실해요. <laughs> 그거는 확실하고 확실하고 뭐 세상에 그보다 더 확실한 건 없잖아요. 뭐 다른 뭐 될지 다 모르지만은 <laughs> 그러고 나면 죽는다는 말은 이거는 확실한데, 근데 몇 번 죽는다? 한 번도 못 죽어요. <laughs> 딱 한 번 죽는 놈을 그것도 몇 개나 버리는 거야. 몇 개나 살면 그래 아웅바둥 할 거 없이 뭐 죽고 싶어 죽는 거 아니더라고. 사람 실수로 죽는 것도 아니다. 실수로 죽어서 우리는 벌써 여러 번 죽었어요. <laughs> 죽을 뻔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 한다는 말이. 그러니 군인이라는 것은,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실 때 옷 입고 그대로가, 신도 그대로가, 돈은 한 푼도 가지지 마, 집도 걱정하지 마. 그건 군대에서만 쓰는 용어예요. 군대에서만 쓰는, 군대 가면 거기다 영내에 다 집이 있고 뭐 막사에 있을 텐데 돈 한 푼 안 가져가도 밥 먹여준데 군대밖에 없어요. 감옥에 가거나. <laughs> 이런 것이 보면 성격이 상당히 군대하고 흡사하고, 예수께서도 내가 세상에 온 것은 싸움으로, 싸움을 하러 왔다. 싸움 말이러 온 게 아니라 내가 싸우러 왔다. 그리고 내가 하늘, 하늘에 사탄이 막 번개처럼 땅에 내려와 싸움을 시작한 걸 내가 보았다. 그런 말도 보면 전쟁이 확실한데, 이 신앙은 위대한 전쟁인데 그 전쟁을 하는 병사라고 생각하고 예수를 믿으면, 군인 정신으로 신앙생활하면 그런데 무엇 길이 잡히지 않을까? 그러면 군인 정신의 가장 결정적인 것 이제 하나 있죠. 뭡니까? 오직 명령이, 그 다음에 오직 승리라. 명령이 있고 승리 있는 것이죠. 승리 없는 전쟁, 군인은 그는 참, 참 쓰레기입니다. 전쟁 패하면 쓰레기, 인간 쓰레기죠. 뭐 인간 쓰레기 취급하지, 뭐 인간 취급합니까?
쓰레기야. 전쟁 지면 옛날 여자들은 뭐 다 때려 끌고 와서 저희들 마음대로 뭐 갈라가지고 뭐 사는데 인간도 아니거든. 인간도 아니에요. 전쟁은 이겨야 돼. 신앙은 이겨야 돼. 신앙은 이겨야 돼. 다른 것은 뭐, 뭐 사업이라 이런 건 조금씩 무슨 이렇게 어, 어떻게 흔들려도 신앙만 정말로 사수해야 되는 것인데 절대 승리, 필승이라는 거예요. 필승이 아니면 군인의 자격, 군인의 신분, 군인 의미는, 의미는 쓰레기야. 우리가 예수 믿고 정, 보람있게 살, 살려고 노력하는 저는 얼마나 군인 정신으로 살아가는가, 이건 참 중요한 일이거든요. 근데 군대라는 게 요새 뭐 교회 군대 같습니까? 군대처럼 합니까? 질서가 군대처럼 됩니까? 뭐, 뭐, 거기 명예의 군대처럼 통합니까? 전우처럼 뭐 그 사랑이 군대처럼 너무너무 기가 막히거든요. 이거 참, 아, 외형은 군인처럼 안 돼도 정, 정신은, 정신은 군인처럼 돼가지고 같이 죽는다, 같이 산다. 그런 정신을 만약에 말이야. 그 앞에 지도하는 소대장이 탁 나와서 앞에 탁 총을 나가면서 따라와 할 때 소대원들이 그 소대장을 따라가면서 하, 소대장 안 됐다. 앞에가 제일 먼저 죽겠구나. 그런, 그런 긍휼의 마음이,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따라 소대장 따라가는 소대원들이 얼마나 행복해요. 그래도 소대장이 뒤에 딱 서가지고 저 뒤에 서가지고 말도 되고 야놈들아 오른, 오른쪽으로 따라라. 어? 빨리 가라 뭐. 그러면 재미없지. 오늘 교회가 군인정신이 없기 때문에 몇 놈만 죽이는 거지. 몇 놈만 죽이는 거지. 근데 이거 모두가 다 함께 죽는다는 그런 동지애 같은 전우애 같은 게 없는 거지. 군인의 참 비극인데 바울은 디모데를 보고도 얼마나 차이, 아버지 아들 차이라도 우리는 같은 같은 병사야. 또 어디 어디 있는 암옥에 함께 군사된 자야. 하고 그렇게 그, 그 애칭인데 우리 시대에 이렇게 묻혀 산 시대 안에 그래도 복음적 정신이 뭐냐 물으면 군인 정신입니다. 우리는 위하여 살 대상이 있습니다. 위하여 죽을 상구가 있습니다. 위하여 죽어도 아깝지 않은 매개가 있습니다. 그래 하고 위하여 우리는 잘할 것입니다. 왜? 그분의 명령은 옳기 때문에, 그분의 명령은 타당하기 때문에 우리는 잘할 것입니다. 아무리 내게 맞지 않아도 나는 참고 나갈 것입니다.
잘할 것입니다. 오래오래 잘할 것입니다. 끝까지 잘할 것입니다. 그런 잘할 각오를 가지고 과연 신앙생활을 하고 나는 다 하겠습니다. 내 자유고 내 행복이고 다 바쳐서 목숨까지 다 해야 나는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그런 각오가 이제 심겨져야 될 텐데 이것이, 이것이 정신인데 이 정신 빼고 난 다음에 그러면 오늘날 교회는 무슨 정신으로 사는지 그거는 어, 혼란스럽죠. 무슨 정신 사는지. 그 흔한 박의 정신도 없어요. <laughs> 박의 정신도 없어. 퇴폐한 시대 안에 교회가 바울이 말하던 그런 군인정신, 이것만은 우리 시대가 잊지 않고 지켜야 마지막 승리의 기쁨이, 그래서 요한계시록 보면 이기는 자는 상을 받고, 이기는 자는 도를 받고, 이기는 자는 저 이김으로 해서 얻는 영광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는 믿음을 지키고 나는 다 이겼다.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 깃발을 다 꽂아놓고 그분은 십자가를 완수하셨다면 이긴다는 말이 예사로운 말 아닙니다. 자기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를 이기 승리케 하시는 그 승리의 기치가 군인정신이 있어요. 이거 신앙정신에 가장 부합하지 않는가. 복음적 정신, 군인정신. 우리는 다 군인이요 전우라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도록 운동을 해야 이 살벌한 시대 안에 교회가 우리 신앙에 살아남지 않을까 그런 싶은 생각입니다.